올해는 12.7 법난이 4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어제 전국 피해 사찰에서 천도재와 추념식이 봉행됐는데요. 조계종은 서울 봉은사의 기념관을 곧 착공할 계획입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전 11시 12.7 법난 피해자를 추모하는 명종 오타가 조계사 대웅전 앞마당에 울려 퍼집니다. 조계종이 12.7 법난 40주년을 맞아 전국 교구본사와 피해 사찰에서 명종 오타를 울린 데 이어 천도재로 희생자의 넋을 기리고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많은 스님들과 불자들이 영문도 모르고 수사기관에 끌려가 갖은 고초를 겪고 거짓 진술을 강요당하며 몸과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법난 피해자인 원로의원 원행 대종사를 비롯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 등 종단 주요 스님이 참석한 가운데 40주년 추념식도 봉행했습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법난 피해자의 아픔에 위로를 전하며 피해자와 불교계가 납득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진실규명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2년 전 문재인 대통령이 공식 사과와 명예회복을 통한 화합에 의지를 밝힌 만큼 임기 내 결실을 기대하고 법난 기념관 건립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사업임을 강조했습니다.
강남 봉은사에 12.7 법난 기념관을 곧 착공할 예정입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사업인 만큼 정부는 12.7 법난을 추념한다는 대의를 중시하여 사업 추진에 장애가 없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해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명선 대종사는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웠던 당시 경험을 직접 전하며 진실규명과 명예회복을 당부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길 기대했습니다.
승려들 비위가 많이 있고 심지어는 간첩들이 많이 숨어 있다, 뭐 싸웠산다 이런 핑계를 하고 막 총칼 들고 갑자기 예불 하고 있는데 뭐다 절 주변을 와서 그냥 총구를 들어대고 군홧발로 그냥 뭐 신발을 벗고 들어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말 한 자리 못했고 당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불교 신도들이 사실인 줄 알고 거기에서 뭐 600만이 불교 신도가 자리를 옮겼고 그랬단 말도 있고, 심지어는 승려들이 많이 이제 커나는 승려들이 퇴속을 했습니다.
조계종은 12.7 법난 40주년을 맞아 CI를 제작해 공개하고 참상을 알리는 샌드아트 영상을 상영하는 한편 21일부터 29일까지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1층에 법난 피해 현황과 종단 대응 등을 담은 전시회를 열어 더 많은 사람들이 그날의 진실을 공유하도록 했습니다. 12.7 법난 희생자 가운데 30여 명은 후유증과 숙환으로 유명을 달리했으며 생존자는 58명에 불과한 데다 모두 고령으로 진실규명과 명예회복 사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조계종은 1700년 한국 불교의 자존감과 명예를 짓밟은 정부의 법난 40주년을 맞아 적극적인 진실규명과 명예회복 노력을 다시 촉구하고 이를 통해 한국 불교를 중흥하는 데 노력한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